기도 박스가 도착했어요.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 우리 교회학교 어린이부실에서 어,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어, 한 나라의 미래를 알려고 하면은 시장 또 도서관을 가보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한 교회의 미래를 알려면은 교회학교를 가보면 그 미래를 알 수 있는데, 어, 코로나로 가장 큰 피해라고 하면 피해인 큰 타격을 입은 것이 있다면 바로 우리 교회학교입니다. 특별히 또 우리 어린이부인데, 어, 일, 이 년 전만 해도 이곳에서 아이들이 떠들고 장난치며 말씀을 배웠던 공간인데, 우리 성도님들 교회 오지 못하시지만 영상을 통해서 한번 우리 어린이부실을 한번 이렇게 보시길 바랍니다. 원래 주제가 다시 예배 회복합니다. 다시 예배합니다. 라는 주제. 또 우리 전사님이 앞에 설교하시고 또 피아노와 또 아이들이 함께 뛰노는 이 장소입니다. 여러분 계속 기도해 주시고 하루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기도 박스가 도착했어요. 세 번째 출연자 여러분 궁금하시죠? 세 번째 출연자를 오늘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가야 될 길이 상당히 먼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시고 끝까지 은혜로 기도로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함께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기도 박스가 도착해서의 세 번째 출연자를 오늘도 변함없이 산업고속도로를 타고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는 복이 될지어라 라고 말씀합니다. 복이 되는 성도란 어떤 사람일까? 저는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어, 기도해주고 그리고 축복해주는 것, 이것이 복 있는 인생, 복이 되는 인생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함께 가지 못하지만은 어, 저와 우리 촬영하고 있는 우리 전사님 두 분이 우리 교회 성도님을 대표해서 축복하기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하기 위해서, 복이 되어주기 위해서 대신 갑니다. 같은 마음으로 함께 해주셔서 우리 함께 복을 나누고 복이 되는 그런 우리 오천남부교회 오고 싶고 있고 싶고 머물고 싶은 교회 되도록 함께 마음을 모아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열심히 달려가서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계속 지켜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드디어 어, 도착했습니다. 공장이 많은데 어디에 계실지 어, 되게 힘듭니다. 어, 여긴지 아니면은 아, 저긴지 여긴지 모르겠습니다. 계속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와 보시죠. 네, 성도 여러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차를 보니까 우리 주인공 어, 계시는 곳이 맞는 것 같습니다. 준 이엔씨 대표자 누구일지 한번 따라와 보시길 바랍니다. 공장부터 살짝 소개해 드릴게요. 우리 집사님이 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보시고 공장이 되게 웅장하고 넓습니다. 이 기계를 설비하고 기계를 제작하는 공장인데 여러분 보시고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주인공은 지금 여기 없습니다. 주인공은 지금 어디 계시는지 계속 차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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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집사님! 어디 계신가요? 네, 아, 드디어 어, 우리 집사님이 계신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한번 어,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여러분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회사가 주, 주, 은 이엔엔씨, 아, 맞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예, 보시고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야, 사무실이 대단히 깔끔하고 직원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아, 우리 집사님 뭐 자격증하고 상장 되게 많은데 지금 직원들은 없습니다. 이 집사님 사업장 이게 전경 사진입니다. 여러분 보시고 여러분 계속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멋집니다. 이야, 멋져요.
누구 왔습니까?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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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사님, 아, 저, 뒤에 계셨습니다.
아니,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보십시오.
오늘 세 번째 어, 기도 박스가 도착해서 출연자 우리 주인공은 사랑하는 우리 박영덕 안수집사님입니다. 아, 예. 우리 성도님들에게 한번 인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이 먼 길까지 오셔가지고, 아, 제가 지금 어떻게 감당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laughs> 예, 오늘 세 번째 출연자 우리 박영덕 안수집사님인데 너무 반갑고요.
예, 예.
어, 우리 성도님들 인사하셨지만은 어, 새해도 맞이했고 또 설날도 어, 지나고 있으니까 뭐 성도님들에게 한번 다시 한번 또 덕담도 해주시고 한번 축복도 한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아직 그, 많이 젊은데요.
네.
어떻게 제가 참 축복이라든가 덕담을 이렇게 참 드리기 참 부담스러운데, 그래도 어, 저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올 한 해도 건강하시고, 특히 요즘에 보면은 어, 또 사회적으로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예, 예. <laughs> 겸손하십니다. 예. 네. 예. 네네.
어, 이럴 때일수록 정말 건강 잘 챙기셨으면 합니다.
네. 집사님, 뭐, 어, 가정 또 한번 소개 잠깐 해주실 수 있을까요? 뭐, 집사님 가정.
예, 저희 가정은 어, 다섯 명입니다. 어, 아내 최현정 권사님과 그리고 큰아들 우리 진수, 그리고 둘째 은수, 그리고 막내딸 주희가 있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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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방송실에서 늘 보이지 않는 곳에서 헌신하고 있는 우리 최은정 권사님의 남편 되십니다. <laughs> 우리 진수, 은수, 주희 지금 열심히 또 살아가고 있는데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집사님 오니까 사업장 너무너무 예쁘고 아, 대단히 어, 멋집니다.
예, 감사, 감사합니다.
간단하게 우리 집사님 뭐 사업장, 우리 사업장 이런 곳이다 한번 성도님들에게 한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제 사업장 상호는 어, 주식회사 준이엔씨입니다.
네.
어, 그리고 저쪽이 제조업이고, 저희들은 예, 어, 조금 다른 제조업과 조금 특이한 점은 있는데, 저희들은 주로 하는 일이 발전소라든가 뭐 아니면 산업 설비 쪽에 들어가는 어, 보일러 쪽에 들어가는 버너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제조업, 네. 음. 네네.
예, 이 버너로 해서 뭐 발전 쪽으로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사용되고 있는데, 저희들이 이제 주로 대기업들 몇 군데를 거래, 거래를 하고 있고요.
예. 네네.
예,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한수원이라든가 아니면 예, 예, 뭐 두산중공업, 그리고 저희들이 이제 또 따로 발전소를 없다고 생각하는데 포스코 발전소가 있어요.
수원, 두산중공업, 예. 아, 포스코에도 발전소, 네네.
예, 그 포스코 쪽 하고 있고, 그 외에 뭐 여러 업체들이 있습니다.
음. 대기업에서 발주하는 발전소, 예, 버너를 제작해서 납품하는 어, 사업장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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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어, 작년에 조금 힘들었지만 또 서서히 좀 살아가고 있고, 어, 올해 또 우리 집사님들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 은혜로 어, 대박나고, 그죠?
예,
또 크게 번창할 수 있는, 예, 그런 사업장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예.
자, 우리 집사님요, 우리 집사님 우리 교회 오신 지 참 오래되셨고, 어, 우리 교회 자랑거리가 있잖아, 그죠? 어, 우리 교회 이거 자랑이다. 아, 우리 교회만은 이거 탁월하다. 우리 자랑할 만하다. 우리 교회 분위기 아니면 자랑거리가 있으면 한번 이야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교회 자랑들 많죠. 많은, <laughs> 많은데, 뭐 말씀하시라 그러니까 제가 하나를 말씀드리면요.
많죠, 네. <laughs> 네, 네.
어, 정말 정의 있고 따뜻한 교회예요.
정의 있고 따뜻한 교회다.
예. 어, 진짜 애들까지도, 어린아이들까지도 다 챙겨주시는 어르신들이 계시고, 그리고 또 모든 일에, 어, 솔선수범하고 모든 일을 또 해결해 가시는 우리 권사님도 계시고, 예.
네네네, 맞아요. 뒤에서 권사님들 계시고.
그리고 또 보면은 참 교회가 젊은 것 같아요.
젊다.
예, 젊은 우리 또 청년부들이 있고, 예, 그렇죠.
네네. 그렇죠. 우리 청년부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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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참 뭐 좋은 목사님 계시지만 이 부분은 제가 앞에를 봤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어, 권사님 집사님이 상당히 목사님 칭찬을 또 많이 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저는 생략하겠습니다.
아, 보셨구나. 네, 아, 네, 생략. 아, 그렇죠. 어, 어, 시간 관계에서 생략하고.
<laughs> 예.
<laughs> 예, 맞아요. 우리 교회 자랑, 어, 뭐, 따뜻하고 정이 많고, 또, 솔선수범한 우리 권사님들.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그죠? 그 권사님들. 권사님들, 우리 곽 집사님 사랑 많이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권사님들에게 사랑받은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뭐, 누구 하나가 애쓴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성도 한 분 한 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섬기고 헌신하니까 우리 교회가 그렇게 따뜻해지고 정이 많은, 어, 그런 공동체가 된 것 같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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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너무 감사드리고, 자, 우리, 어, 이, 이 기도 박스가 도착했어요. 이제 진짜 순서인데 우리 집사님 이천이십일 년도 예, 어, 사업장이든 가정이든 우리 집사님의 삶에 기도 제목을 뭐, 어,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유튜브 영상을 보고 새벽마다 기도해 주실 것입니다.
예, 예, 예. 어, 예, 예.
네.
저, 일단 뭐 크게 보면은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너무 교회 안에서는 예배가 좀 많이 위축이 돼 있어요.
음. 예배가 위축됐다.
예. 어, 그런데 이, 이런 시간들이 솔직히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고, 그래서 이제 앞으로 보면은 이제 성도들 간의 교제라든가 아니면 각 부서마다 또 활동들이 거의 지금 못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런 것들이 그냥 예전처럼 회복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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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회복됐으면 좋겠다. 맞아요.
그리고 뭐 가정적으로는 어, 양가 부모님들 건강과 아이들 건강, 예, 그리고 또 특히 또 우리 이제 진수 같은 경우는 어, 어떠한 계획하고 있는 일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열심히 성실하게 잘해줬으면 좋겠고, 어, 은수는 또 이제 대학 생활이 이제 또 이렇게 또 새롭게 시작이 되니까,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참 적응 잘했으면 좋겠고, 뭐 주위도 어, 조금 이제 변화된 환경 속에서 다시 이제 또 있는데, 어, 거기서도 진짜 착하고 예쁘게 잘 자라고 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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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되니까, 네네. 네네네. 음. 네. 잘 좋겠다. 네.
예. 또 뭐 개인적으로는 또 하나 있는데, 어, 제 개인적으로는 이천이십일 년도는 어, 준예지를 상당히 안정화시키고 싶어요.
네네. 음. 음, 사업장을, 예, 안정하시, 네네네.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거기에 대해서 뭐, 저도 또 열심히, 어, 할 수 있기를 좀, 예, 예.
그렇죠. 예, 우리 성도님, 우리 박용두 집사님 기도 제목 들으셨죠? 아, 이 모든 코로나 환경이 빨리 지나가서, 어, 예배에 또 더 집중하고 이전처럼 예배가 회복되길 바라고, 우리 진수, 은수 저희도 이제 뭐 생각해보면 다시 출발하는, 시작하는, 그죠?
예, 예.
그런 시작 단계이기 때문에 우리 진수, 은수, 주희 대학생활 또 새로운 환경 속에서 잘 적응하고 또 사랑받는 귀한 아들, 딸로 자랄 수 있도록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라고, 성도님들이 기도해 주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또 본인의 기도도 중요하잖아요.
예.
그죠?
예, 예, 맞습니다.
우리 집사님, 어, 힘내는 대로 기도 자리를 지키면서 함께 또 기도로 사업장을 또 가정을 자녀들을 세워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잘 알겠습니다. 예, 예.
사원을 보니까요, 카메라 저쪽을 보면은 사원을 보니까 기본을 실천하자라고 사원으로 되어 있는데, 그죠? 예, 사원인데 이천이십일 년도 집사님 개인적으로 뭐 우리 좌우명도 있고, 그죠?
예.
다짐이 있잖아, 그죠? 이천이십일 년도 집사님 삶의 신앙생활 다, 좌우명 다짐, 어떤 다짐으로 시작합니까?
그, 예, 그렇죠. 예. 어, 제가 이제 올 한 해는 저 회사를 안정시키는 데 상당히 좀 이렇게 그 집중하고 있지만 그 와중에서도 초심을 잃지 않고, 예, 그리고 또 더욱 열심히, 어, 성실히 이렇게 그냥 그 제가 노력하고 싶고요.
네. 네네네. 초심을 잃지 않고, 네. 음, 음, 열심히, 예. 네.
그 와중에서도 어, 하나의 걱정되는 부분들이 이렇게 사업하시는 분들이 또 뒤에 가면 또 이 초심 흐트러지거나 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 저는 그 교만이라고 생각하는데, 어, 제가 이뤘다라는 그런 표현이 될 수가 있어요.
예. 네. 네네네. 네네.
나중에 보면은, 예, 그런 부분들이 좀 사라졌으면 저한테서, 예, 그래서 이런 모든 이런 것들이 하나님 은혜가 더해져서 제가 이루었다.
예, 예, 네네네. 네네.
저를 통해서 이루어졌다.
네, 그렇죠. 어, 어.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그리고 또 그렇게 감사할 수 있는, 예, 그렇게 되기를 또 제가, 어, 노력할 수 있는, 예, 그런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맞아요. 또 바울이 이제 저는 그런 고백을 하잖아요.
예.
나는 무익한 종이다. 아, 개, 개, 뭐, 어, 죄인 중에 괴수다. 이런 고백을 하는데, 이 말은 뭐냐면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 은혜다.
아, 예, 예, 아닙니다.
그러니까 내가 겸손, <laughs> 겸손하면 하나님 축복이 안 오니까, 축복이 머물러 있지 못하니까, 우리 집사님 생각하실 때마다 끊임없이 겸손의 자리에, 겸손은 내 자리, <laughs> 겸손으로 무장하는 신앙인 우리 안수 집사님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여러분 기도 제목 또 다짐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서 많이 축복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집사님 마지막으로 우리 성도님들에게 뭐 한번 하실 말씀 있으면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예, 뭐, 모든 성도님들이 그러시겠지만은, 저도 그렇게 감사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참 힘든 상황이지만은 늘 또 저희 가정이라든가 또 교회라든가 아니면 또 성도님이 서로서로 간에, 어, 또 기도로서 이렇게 도와주, 도와주시니까 저희들이 참 항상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교회 모든 분들한테 감사드리고 또 저희 역시도 거기에 또 못지않게, 예, 열심히 신앙생활하면서, 어, 그냥 뭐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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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경, 경상도 말로 뭐, 뭐 몽땅 감사하고 전부 다 감사하고 우리 성도님이 생각할 때마다 그냥 은혜 감사밖에 생각 안 난답니다.
늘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그만큼 사랑을 많이 받고 계신다. 기도의 힘을 많이 받고 있다라는 그런 고백인데 너무 감사합니다. 자, 오늘 어, 기도 박스가 도착해서 세 번째 출연자 우리 박영두 집사님 편, 박영두 집사님 사업장에서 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 박스가 도착했어요 라는 릴레이로 랜덤으로 어, 진행되고 있습니다. 집사님, 지난 방송 보셨겠지만은 다음 출연자를 어, 소개해 주시면은 우리가 다음 시간도 찾아가서 기도 제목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기도 대상자를 말씀해 주시면 자막으로 그때 보니 염소 소리가 나더라고요. 염소 소리로 처리해서 <laughs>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번에 제가 삐리리 하면 안 되겠습니까?
아, 그래서 상관없어요.
<laughs>
<laughs> 예, 어, 네 번째 기도 박스가 출연해서 대상자를 말씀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음. 예, 다음 대상자는 삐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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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리리입니다.
네, 우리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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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리라고 하셨는데 누가 될지 가면서 살짝 물어보고 다음 편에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집사님 오늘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예, 늘 건강하시고, 예, 사업장 이삭의 복을 받으시고 기도로 은혜로 사업장을 든든히 세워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보셨겠지만 이 프로그램 마지막으로 구호로 마칩니다.
예, 예.
제가 기도, 그러면 집사님 박스가 도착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박스가.
그럼 기도 도착했어요.
알겠습니다. 박스가 도착했어요!